자, 2번 문제 풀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각이 지금 보통 보이는 게 이렇게 각이 보이지요? 각을 다 각의 크기가 나와 있는데 각의 크기가 미지수로 나와 있죠. 자, 여러분 1차 방정식 활용 문제입니다. 이거 1차 방정식 식 세우기가 필요합니다. 도형 문제가 어려울 때가 언제냐면 이렇게 방정식과 결합되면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냥 식을 세워보세요. 우리가 아는 거죠. 이게 직선이니까 요 세 개를 다 합치면 몇 도가 되겠습니까? 그렇죠. 180도가 되겠죠. 그럼 x 더하기 2x 더하기 5 더하기 40을 지금 요 각이 지금 세 각이 합치면 180도라는 걸 이용할 거예요. 그게 180 이렇게 되겠습니다. 도는 다 똑같으니까 생략했습니다. 그러면 3x 요게 45도니까 180 마이너스 45도고요. 그럼 x는 60 마이너스 15도니까 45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x가 45도가 45가 되겠습니다. 여기 돈이 있으니까. 제가 이거를 이렇게 계산을 안 한 이유는요. 어차피 3으로 나눌 거기 때문에 얘도 3으로 나눴고 얘도 3으로 나눴습니다. 그렇게 연산을 했습니다. 헷갈리시면 그냥 180, 45 빼신 다음에 계산하셔도 괜찮습니다. 네.